윤씨 부인의 업보. 옛날에 윤씨라는 부인과 황씨라는 남편이 행복하게 살고 있었다. 다만 슬하에 자식이 없어 한이었지만 청빈한 생활이나 개미처럼 가을에 거두어 겨울을 먹고 봄에 밭갈아 씨 뿌리며 낮에는 밭에 나가 김매고 밤에는 글을 읽으며 우유자적하게 살았다. 그러나 지나가는 세월은 그들의 행복을 오래도록 지켜주지 못했다. 어느 날 황씨가 병이 깊어 죽게 되자 혼자 남은 윤씨 부인은 외롭게 살아가야 하는 장래를 생각다 못해 한 길을 택하여 남편 뒤를 따라갈 것을 결심하고 모든 가산을 팔아 정리한 후 절을 찾았다. 부처님 앞에 먼저 돌아가신 황씨의 왕생극락을 위하여 천도재를 올렸다. 윤씨 부인으로서는 마지막 한 맺힌 기도였다.
대자대비하신 부처님이시여, 부군을 구천에서 다시 만나 뵙겠사오니 생전에 같이 살아 모은 재산을 오늘 부처님 전에 올립니다. 전생에 지은 죄가 태산 같을지라도 모두 소멸하여 주옵시고 사막도를 벗어나서 망생정토하게 하여 주옵소서.
부인은 눈물을 주르르 흘리며 합장 배례를 하고 물러나와 촛불 앞에 단정히 앉아 있는데 그 옆에 서 있는 스님은 천수경부터 시작하여 반야심경, 금강경, 회심곡까지 독송했다. 밤은 깊어 산은 고요한데 염불소리만 낭낭했다. 윤씨 부인은 삼경이 넘어 사오경에 가까워지자 아무도 모르게 내일 자결할 몸이라 잠이 오지 않았다. 눈을 감고 조용히 과거를 회상하며 남편과 지냈던 여러 가지 일들을 생각하였다. 참으로 인생이 허무하기만 했다. 이때 백의의 귀부인 듯 선녀가 천상에서 내려왔다.
그대는 전생에 지은 죄업이 태산에 비할진대 선업을 지어 차생에서 갚기는 고사하고 다시 자결하여 더 큰 죄업을 지으려 하느냐. 지금부터 사해에 무량공덕을 쌓아 두터운 업장을 녹이고 부지런히 불법을 배워 몸과 마음을 청청이 닦도록 하여라. 공덕을 쌓아 바치는 데는 재물보다 정성으로 이루어지느니라.
하고 사라져버렸다. 깨어나서 살펴보니 스님께서는 새벽 예불에 열중하시고 사방은 고요한데 이따금 추녀끝 풍경 소리만 쓸쓸히 들려왔다. 죽기로 결심한 부인은 꿈에서 깨어난 뒤 좌우를 정하지 못하고 고민을 하다가 스님께 조금 전의 사실을 모두 말씀드렸다. 스님께서 말씀하시기를
그것은 관세음보살님께서 깨우쳐 주심이오니 부디 명심하여 오늘부터 불법을 배우고 실행을 하십시오.
하였다. 윤씨 부인은 그날부터 삼독심을 멀리하고 육파라밀을 실행함으로써 신심을 더욱 깊게 했다. 어려운 생활에서도 굶주린 사람에겐 곡식을 나누어 주고 헐벗은 이에겐 옷을 나누어 주며 행객이나 걸인들이 유숙을 도왔다. 날마다 삭바느질을 하여 내 몸보다 더 어려운 사람들에게 무량한 공덕을 베풀어 전생에 두터운 죄업을 닦았다. 그러나 생로병사의 순리는 면하지 못하는지라 부인도 어언간 늙은 몸이 되어 눈조차 어두워져 삭바느질도 할 수 없게 되었다.
오늘도 한 가지 일이라도 선업을 지어야겠는데 돈을 얻을 수 없으니.
하고 부인은 날마다 탄식했다. 그러던 어느 날 윤 씨는 현 옥로천을 지나게 되었다. 그때 마침 죄수들이 이 나무 밑에서 손발이 묶인 채 잠시 앉아 피곤한 몸을 쉬고 있는데 마침 지나가는 윤 씨에게 물 한 그릇을 청하는 것이었다. 윤 씨는 안타까운 광경을 보고 그곳에서 상당히 떨어진 주막까지 찾아가 물을 얻어 여러 죄수들에게 골고루 나누어 주었다. 그 뒤 윤 씨는 곰곰이 생각한 나머지 돈이 없는 내가 남에게 베풀 수 있는 공덕은 이뿐이라고 믿고 집을 팔아 감옥 부근으로 이사올 것을 결심하였다. 세상 사람들이 모두 그 부근에서 살기를 꺼려하였으나 윤 씨는 감옥 바로 옆에 집을 지었다. 그리고 그날부터 적은 물동이로 물을 길러 목마른 죄수들에게 물을 나누어 주었다. 참으로 극진한 보살행이었다. 수년간을 변함없이 죄수들을 보살폈다. 그러나 몸이 늙어 물동이를 옮길 힘도 없어졌으니 물은 고사하고 밥 끓여 먹기도 힘겨웠다.
윤씨 부인은 물을 댈 수 없는 것이 걱정이었다. 눈앞에 애처로운 모습으로 물을 찾으니 물이 없다 할 수도 없고 물을 다시 옮겨올 힘이 없으니 그저 답답하기만 하였다. 그러던 어느 날 새벽 일찍이 일어나 예불을 마치고 밖에 나왔는데 어둠컴컴한 길가에 송아지처럼 큰 짐승이 누워 있었다. 자세히 살펴보니 이빨이 다 빠져버린 늙은 호랑이였다. 마을에 왔으나 먹을 것이 없자 배가 고파 지쳐 누워 일어날 힘이 없게 되니 고개만 들고 입만 쩝쩝거리는 것이었다. 할머니는 물을 찾는 것으로 생각하고 물을 떠다가 먹였다. 그 물을 다 마시고 일어선 호랑이는 비틀걸음을 걷는 것이었다. 윤씨 부인은 기뻐 자기 집에 소중히 기르던 닭 한 마리를 잡아들고
미물의 짐승으로 영물산군을 살려보내면 너는 비록 죽어도 이젠 축생보를 벗을 것이다.
하며 그것을 호랑이에게 던져주었다. 호랑이는 기자감식으로 닭 한 마리를 먹고 힘을 얻어 산으로 올라가 버렸다. 그 뒤 어느 날 아침에 윤 씨는 일찍 일어나 보니 난데없는 개 한 마리와 닭 한 마리가 마루 밑에 있었다. 그뿐이라 마당가에 나무 밑이 파여 있어서 유심히 살펴보니 호랑이가 발로 깊이 후벼 판 흔적이 있었고 그곳에서 맑은 물이 솟아오르고 있었다. 윤 씨는 마을 사람들을 불러 그곳에 우물터를 만들었다. 그 뒤부터 다시 이 우물물로 감옥에 들어있는 죄수와 지나가는 나그네의 목을 축여주었다. 그 뒤로 윤씨 부인의 이름은 마을에 널리 알려졌다. 감옥 옆 늙은 할머니, 하늘도 감동해 우물을 터주셨다는 말이 돌았고 수많은 사람들이 물을 얻으러 우물가를 찾기 시작했다. 감옥의 죄수들, 장터를 오가는 장사꾼들, 인근 절에 참배하러 가는 순례자들까지 그 맑고 시원한 물을 마시며 감탄을 금치 못했다.
이 물은 그냥 물이 아니야. 늙은 부인이 생명을 걸고 옮기던 자비의 물이었어. 그래서인지 마시고 나면 마음이 편안해진다니까.
그런 소문은 점차 멀리 퍼져나갔고 어느 날은 몽고을의 관아에서 관리 하나가 직접 찾아와 우물을 살펴보고는 고개를 숙여 인사를 했다.
어르신, 이 우물은 도에서 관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름도 지어야겠지요. 부디 허락해 주십시오.
하지만 윤씨 부인은 조용히 고개를 저었다.
이건 부처님께서 내려주신 우물입니다. 누구의 소유도 아니오. 그저 목마른 자가 물을 마시고 고된 인생길에 잠시 쉬었다 갈 수 있으면 그뿐이지요.
이후로도 부인은 우물가에 작은 평상을 놓고 지나는 이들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 물 한 바가지 건네며 세월을 보냈다. 때로는 병든 아이의 이마를 적셔주고 때로는 떠돌이 스님에게 삶은 고구마를 건네며 인생이란 덧없으되 마음만은 영원히 남는다는 걸 몸소 보여주었다. 하지만 세월은 사람을 기다려주지 못했다. 어느 봄날 바람이 향기롭던 날이었다. 그날도 부인은 새벽 예불을 마치고 우물가 평상에 앉았다. 기운이 없어 숨이가 빠졌지만 얼굴에는 이상하리만큼 평온한 미소가 떠올라 있었다. 그날 이후로 사람들은 더 이상 그녀를 볼 수 없었다. 조용히, 아주 조용히 부인은 세상을 떠난 것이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그날 이후 우물가에서는 늘 향긋한 꽃내음이 풍겼고 밤이면 멀리서 염불소리가 희미하게 들렸다. 사람들은 그 우물을 윤씨 정심수라 불렀고 감옥 근처에 있던 그 터는 후일 작은 절로 바뀌었다. 한 여인의 정성과 눈물은 천상의 꽃을 피우고 지하의 샘을 터뜨렸다. 자비는 물처럼 생명을 살리고 길을 밝힌다.